누가복음 7장. 예수께서는 설교를 다 마치시고 가버나움으로 되돌아가셨다. 바로 그때 어떤 로마군 파견대장이 매우 아끼는 종이 병으로 거의 죽게 되었다. 그 파견대장이 예수께서 오셨다는 말을 듣고 존경을 받는 유대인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자기 종을 고쳐 줍시사고 청하게 하였다. 그들은 예수께 간청하며 자기들과 같이 가서 그 사람을 도와달라고 하였다. 그들은 그 파견대장이 훌륭한 사람이라는 것을 예수께 누누이 설명하였다. 선생님의 은혜를 받을 사람이 있다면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는 유대인을 사랑할 뿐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회당도 지어 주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가셨다. 파견대장의 집 가까운 곳에 이르렀을 때 파견대장은 친구들을 보내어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께서 친히 저희 집에 오시는 것이 불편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선생님과 같은 분을 저희 집에 오시게 해서 만나 뵈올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선생님이 계시는 장소에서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저도 상관을 모시고 있지만 제 밑에도 부하들이 있어서 제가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옵니다. 또 제 종에게 이것을 하라 하면 그대로 합니다. 그러니 선생님께서 나으라 하고 한마디만 하시면 제 종이 깨끗이 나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감탄하시며 군중을 보고 말씀하셨다. 나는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서도 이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보지는 못하였다. 파견대장이 보낸 사람들이 집에 돌아가 보니 종은 말끔히 나아 있었다. 과부의 아들을 살리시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나인이라는 동네로 가셨는데 늘 그렇듯이 많은 군중이 뒤따랐다. 성문 앞에 이르렀을 때 마침 상여를 맨 행렬이 나오고 있었다. 죽은 사람은 어떤 과부의 외아들이었다. 그 동네에서 나온 많은 조객들이 과부의 뒤로 따라오고 있었다. 주님은 그 과부를 보시고 측은하게 여겨 울지 말라 하고 위로하셨다. 그리고 관 가까이로 걸어가서 관에 손을 대시자 메고 가던 사람들이 걸음을 멈추었다. 예수께서 젊은이여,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죽었던 젊은이가 일어나서 그를 둘러선 사람들에게 말을 하기 시작하였다. 예수께서는 그를 그 어머니에게 돌려주셨다. 군중은 모두 두려움에 싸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소리쳤다. 우리에게 큰 예언자가 나타나셨다. 우리는 오늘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았다. 그날 예수께서 이런 일을 하셨다는 소문은 유대 구석구석은 물론 국경선을 넘어서까지 퍼져나갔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소문을 듣고 요한에게 알렸다. 요한이 제자 두 사람을 예수께 보내며 당신이 정말 오신다는 그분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아직도 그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하고 물어보게 하였다. 그 두 제자가 왔을 때 예수께서는 마침 온갖 병자들을 고쳐주고 계셨다. 절름발이와 맹인들을 고치시고 귀신들을 쫓아내셨다. 요한의 두 제자가 우리 선생님이 당신이 정말 오신다는 그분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아직도 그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하고 여쭈어 보라 하십니다 하고 말하자 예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 가서 요한에게 오늘 너희가 본 것, 들은 것을 모두 알려라. 맹인이 보고 절름발이가 바로 걷고 나병 환자가 완전히 나았으며 귀머거리가 다시 듣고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있다. 그러니 그에게 나를 의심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말하라. 요한이 보낸 사람들이 떠난 후에 예수께서는 군중들에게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유대 광야로 보러 나갔던 그 사람이 누구더냐? 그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이 연약한 사람이더냐? 값진 옷을 입은 사람이더냐? 아니다. 호화롭게 사는 사람은 궁궐에 있지 광야에는 없다. 그러면 너희는 그를 예언자로 보았느냐? 옳다. 그는 예언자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다. 그는 성경에서 보라, 내가 이제 내 심부름꾼을 보내어 내 길을 준비하도록 하겠다라고 한 바로 그 사람이다. 여자의 몸에서 태어난 사람 중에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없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이라도 그보다는 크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세리들까지도 하나님을 찬양했는데 그들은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은 자들이었다. 그러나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요한이 베푸는 세례를 받지 않았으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풀고자 하시는 계획조차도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다. 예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이 세대 사람들을 무엇으로 비유하면 좋을까? 그들은 무엇과 같은가? 그들은 마치 어린아이들이 편을 갈라 놀이를 하면서 너희는 우리가 결혼식 놀이를 해도 즐거워하지 않고 장례식 놀이를 해도 슬퍼하지 않는구나 하고 말하는 것과 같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않고 포도주도 마시지 않자 너희는 그를 미친 사람일 거라고 수군거렸다. 그러나 이번에는 내가 음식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자 저 사람은 먹는 것을 무척이나 밝히고 술도 잘 마시는군. 게다가 세리나 죄인들과 어울려 하고 말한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가 참되다는 것은 그 지혜를 받아들인 사람에 의해서 밝혀지는 법이다. 예수께서 바리새파 사람의 집에 초대를 받고 가셨다. 모두 앉아서 식사를 하고 있는데 한 여자는 예수께서 거기 계시다는 말을 듣고 향유를 담은 옥합을 가지고 들어왔다. 그 여자는 방 안에 들어와서 예수의 발 뒤쪽에 무릎을 꿇고 앉아 울면서 눈물로 예수의 발을 적셨다. 그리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닦으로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었다. 예수를 초대한 바리새파 사람이 그 여자의 행동을 바라보며 생각하였다. 이것이야말로 예수가 예언자가 아니라는 증거로군. 만일 참으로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라면 이 여자가 어떤 부류의 여자라는 것을 알게 아닌가? 예수께서 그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시몬아, 내가 네게 할 말이 있다. 선생님, 말씀하십시오 하고 시몬이 대답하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어떤 돈놀이하는 사람에게 빚진 사람 둘이 있었다. 한 사람은 500데나리온을 빚졌고 또 한 사람은 50데나리온을 빚졌다. 그러나 두 사람이 다 빚을 갚을 수 없게 되자 돈놀이하는 사람은 그들의 빚을 다 탕감하여 주었다. 그러면 그 후에 누가 더 그를 사랑하겠느냐? 제 생각에는 더 많이 탕감받는 사람입니다 하고 시몬이 대답하자 예수께서 네 말이 옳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예수께서 그 여자를 보시며 시몬에게 말씀하셨다. 여기 이 여자를 보라. 너는 내게 발에 먼지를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머리카락으로 닦아 주었다. 너는 내 얼굴에도 입맞추며 인사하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들어와서부터 거듭거듭 내 발에 입을 맞추었다. 너는 내 머리에 기름을 바르는 예의도 차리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값진 향유를 내 발에 부었다. 그러므로 이 여자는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 그 증거로 이 여자는 나를 많이 사랑하였다. 그러나 적게 용서받은 사람은 사랑도 적게 나타낸다. 그리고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네 죄는 용서받았다. 그러자 식탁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속으로 이 사람이 누구인데 남의 죄까지 용서한다고 하는가 하고 수군거렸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